자, 한동훈 비대위원장. 오, 갑자기 떠올랐어요. 우리는 thank you인데 한동훈 비대위원장? 아유 좋아라. 거의 그렇게 가닥이 잡히는 것처럼 보도가 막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정청래 의원은, 최고위원은 한동훈 비대위 반대할 이유 없다. 그냥 웃는다. Thank you다 이거죠. 근데 김종인 이 할배는 정치 한번 안 해본 한동훈 뭘 할 수 있겠나 이러면서 안 된다. 뭘 한동훈 비대위냐. 택도 없는 소리 이러고 있고요. 최재형, 김기현 때처럼 한동훈 대세몰이 좋지 않다. 한동훈 반대 목소리가 쭉쭉 터져나와요. 그러면서 뭐가 나오냐? 갑자기 한동훈 비대위원장 추대론 속 김한길 적임자론도 대두된다. 이런 기사가 또 나왔습니다. 김한길 얘기가 또 쓱 튀어나옵니다. 저는 김한길이 될 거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고, 한동훈은 쫄보라서 저거 안 받는다. 비대위 안 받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김한길이 또 언론에 튀어나와 친윤계 주류가 한동훈을 띄우니까 반대하는 비주류에선 김한길을 띄워요. 한동훈은 윤석열 정부 황태자 이미지 때문에 중도층 한계가 있다. 김한길이 중도 외연 확장, 풍부한 정치적 경험이 있어서 적임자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이 기사를 보면서 해석의 눈을 키워야 돼. 이게 뭐냐? 김건희와 윤석열의 세력 싸움 아니냐. 저는 이렇게 봅니다. <laughs> 지금 김건희파와 윤석열파가 싸우고 있는 거 아닌가? 한동훈은 김건희파예요. 김건희와 한동훈은 카톡을 수백 개, 300개씩 주고받고 워낙 가까운 사이. 근데 김한길은 윤석열 쪽이거든요. 지금까지 확실히 김건희 쪽이 힘이 더 센 거 아니냐? 왜냐, 한동훈이 주류가 한동훈을 밀잖아. 근데 김한길도 있어! 윤석열이 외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김한길도 있어! 김한길도! <laughs> 이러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게 아니 한동훈을 주류가 띄우는데 비주류들이 김한길을 띄워? 이거 좀 이상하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김건희와 윤석열의 권력 싸움이 펼쳐지고 있는 거 아닌가? 이용호, 선거는 전쟁이다. 총선 승리를 위해서 전쟁을 지휘해본 전략 전술을 아는 사람을 국민의힘 장수로 모셔야 한다. 내년 총선은 수도권 중원 전투에서 승패가 결정된다. 여기에 도움될 분을 비대위원장으로 삼고초려해야 한다. 총선은 전당대회가 아니다. 집토끼만 가지고 선거를 치르겠다는 것은 선거를 포기하겠다는 것과 다름 아니다. 하태경도 복잡한 정치 국면엔 정치력이 확인된 사람이 비대위원장을 하고 한동훈에겐 선대위원장을 맡기는 것이 본인과 당 모두를 위해 더 나은 선택이다. 역시 하태경은 기회주의자죠. 김한길을 밀면서 한동훈도 버리진 않아. 윤석열 쪽에 서면서 김건희 라인을 포기하지 않는 요런 하태경의 스탠스가 아닐까라는 저만의 상상입니다. 예, 저만의 생각이에요. 한동훈은 정치 신인이지만 우리 당의 유력한 차기 주자야. 당이 잘 키워야 돼. 아이고 태경아, 어? 키울 사람이 없어서 또 검사 출신을 또 키우게 했다고? 국민의힘하고 아무 관련 없는 사람을 또 빌려다가 당을 박살내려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하는 말은요, 이들의 욕망이 어디에 맞닿아 있는지를 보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이들이 국가와 국민을 위한 충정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 인간들의 욕망이 어디에 지금 맞닿아 있는가, 이걸 보면 해석이 됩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서 오랫동안 정치한 사람들은요, 사람 꿔다가 선거 치르면 망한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한동훈 비대위를 갑자기 밀어? 그러면서 김한길을 또 거론을 해? 한동훈도 김한길도 국민의힘 사람이 아니야. 김한길은 게다가 민주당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건 당이 정말 개판이라는 겁니다. 공천만 끝나잖아요. 박살나요, 여긴. 이제 내 욕망을 저쪽이 해결해주지 못한다는 게 결정이 나면요, 물어뜯기 시작합니다. 어차피 국민의힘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윤석열도 김한길도. 국민의힘에서 오랫동안 정치밥 먹었던 사람들은요, 이제 저런 사람들이 국민의힘을 다 망쳤다 하면서 세를 규합하고 물어뜯기 시작할 거예요. 공천을 확정짓지 않았으니까 지금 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확정만 나면 끝납니다. 진짜. 거기다가 윤석열이나 김건희 라인 타고 공천을 받은 사람들조차도 물어뜯을 거예요. 왜냐? 공천은 났으니까. 그런데 윤석열 물고 빨고 하다가는 내 선거 질 것 같으면 바로 물어뜯어요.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는 대통령 탈당 얘기가 나올 정도예요. 근데도 지금 뭐 한동훈을 비대위원장으로 앉혀야 된다 이런 얘기는 공천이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공천만 확정되면 공천 받은 사람도 공천 못 받은 사람도 윤석열, 김건희 다 물어뜯습니다. 왜냐? 선거 분위기가 이상하게 흘러갈 거니까. 대통령 탈당하라고 얘기할 거고요. 김건희 특검하라고 얘기할 거고요. 디올백 수사하라고 얘기할 거고요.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자기의 이익과 이제 윤석열, 김건희는 한 방향을 보질 않거든. 방해가 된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 껴안고 갈 이유가 없어지는 겁니다. 어차피 나랑 풍찬노숙을 같이 한 사람들도 아니고 어차피 잠깐 빌려온 용병이 나한테 무슨 상관이 있어. 박근혜도 버리는 사람들이 윤석열, 김건희를 왜 못 버려? 그냥 버립니다. 좀 있으면 그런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김태흠 충남지사도 한동훈 차출론 제동을 걸어요. 다 쓸어가는 집 문 앞에 페인트질 한다고 뭐가 달라지겠나? 이번 비대위는 집 새로 짓고 간판까지 바꿀 정도 환골탈태 각오로 임해야 한다. 개판 나고 있죠. 그런데 한동훈이 갑자기 외부 일정을 돌연 취소했어요. 오늘.
장관이 가야 될 자리에 차관을 보냈어. 뭐야? 뭐지? 그런데 동아일보 단독 한동훈 당원 지지자가 원치 않으면 비대위원장 국힘 입당 안 한다는 입장. 제가 쫄보라고 말씀드렸죠? <laughs> 안 한다니까. 아니 이걸 왜 해? 여권 핵심 관계자는요. 한 장관은 국민의힘 당원과 지지자들이 바라지 않는다면 비대위원장은 물론 국민의힘에 입당할 이유가 없다는 입장이다. 한 장관 입장에서 비대위원장은 당이 어려운 상황에서 큰 부담을 혼자 짊어지게 되는 셈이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 장관 결정에 따라서는 한 장관 없이 내년 총선을 치러야 하는 상황을 맞을 수도 있다는 뜻으로 풀이된다. 안 합니다. 안 해. 쫄보예요. 그리고 능지가 있으면 이걸 받을 이유가 없잖아요. 이걸 왜 받습니까? 선거 지는 분위기로 가는데 사실 총선에 국민의힘에서 가장 파워가 센 사람은 공관위원장이에요. 공천관리위원장. 진짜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당대표고 나발이고. 민주당은 공관위에서 뭐가 나오면 최고회의에서 한번 걸을 수 있어요. 국민의힘은 그걸 못해요. 근데 공관위원장은 출마를 못해. 그게 국민의힘의 룰입니다. 출마를 안 하는 사람을 공관위원회에 앉혀서 객관적으로 공천을 주자. 공관위원을 다들 하고 싶은데 이준석, 한동훈 출마하고 싶잖아요. 공관위원을 못해요. 출마하고 싶은 사람들은. 그래서 공관위원은 못하거든요. 그러면 선대위를 하냐? 선대위원장도 책임이 있잖아. 안 하고 싶지. 그냥 비례로 쓱 들어가고 싶어. 난 위성정당에 그냥 쓱 들어가고 싶어. 그냥 요런 겁니다. 한동훈은 기회주의자고 쫄보기 때문에 비대위나 선대위 안 한다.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기사들을 분석을 하려면, 특히나 국민의힘 쪽을 분석을 하려면 이들의 욕망이 어디에 다 있는지를 상상하면서 분석을 해야 돼요. 이들이 얘기하는 건 다 구라입니다. 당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오로지 나 자신의 부귀영화. 이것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국민의힘에 모이잖아요. 이수정 교수라는 사람 보십시오. 크리스탈 리 보십시오. 자기는 엄벌주의자래. 민주당이 보니까 자기는 도저히 민주당하고 같이 할 수가 없대. 왜냐면 지은 죄들이 많은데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가는 전 민주당. 자기는 엄벌주의자라서 그래서 민주당하고는 못한다. 민주당 쪽에서 막 이것저것 도와줬는데 아 못한다 했더니 김건희 특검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생각 안 해봤는데요. 에라이씨 엄벌주의자라며. <laughs> 아 우리 크리스탈 리 진짜.
그러면서 디올백 진짠지 확인해봤냐? 이게 씨 말이야. 어? 말도 안 되죠. 그런 사람들만 모여요, 국민의힘은. 국민의힘에서 오랫동안 정치하는 사람들은요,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의 중진들을 절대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욕망의 끝이 어딘지 아무도 몰라. 권성동, 장제원, 주호영, 김기현 이런 사람들 있죠. 정진석 이런 사람들 절대 무시 안 해요, 저는. 무슨 짓이든 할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이들이 지금 험지 출마나 불출마 요구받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잘못 건드렸어, 윤석열은. 그렇게 안 죽어요. 그냥 물러설 사람들이 아니야. 이게 만약에 옛날에 삼김 시대였다 쳐. 김영삼, 김대중, 김종필이야. 그러면 중진들, 야, 이번엔 니들이 쉬어라. 이러면 쉬지. 보스니까. 근데 윤석열이 나랑 무슨 상관인데. 주호영 입장에서 윤석열이 언제 봤다고. 장제원은 엄청 씹어댔는데 관계가 없는 사람들인데 나한테 갑자기 무릎을 꿇어라. 캐비넷 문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캐비넷 힘 빠지면은 바로 죽이러 갑니다. 힘이 있어요. 정진석, 주호영 뒷방 늙은이들 아닙니다. 그 사람들. 장제원도 마찬가지고요. 절대 그냥 안 죽어요, 이 사람들. 한동훈 안 나온다. 김한길 나올 수 있다. 김한길이 온다면 국민의힘은 정체성을 다 포기하는 거고 윤석열한테 완전히 장악당하는 건데 이것도 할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공천이 안 끝났으니까 공관위를 출범을 시켜야 되는데 이걸 뒤로 미루고 있으니 한동훈 라인에 서야 되냐, 김한길 지지해야 되냐, 이건 딱 봐도 김건희냐 윤석열이냐 이렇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확실히 김건희가 윤석열보다는 파워가 더 세구나, 이렇게 해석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동훈을 비대위원장으로 가라. 너는 김건희랑 친한 한동훈, 윤석열에다 친하지만, 그런데 윤석열은 김한길을 엄청 싸고 돌았단 말이에요. 인요한 혁신위도 김한길 라인 아닙니까? 그러니까 김한길을 어떻게든 밀어주고 싶은데 한동훈이 먼저 떴어. 근데 김한길이 같이 나와? 딱 둘로 나뉜단 말이에요. 원희룡 쏙 들어갔어요. 나경원 쏙 들어갔습니다. 한동훈이냐 김한길이냐. 그러니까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김건희의 줄을 서야 되나 윤석열한테 줄을 서야 되나 고민이 많은 거야. 내 공천은 어느 라인에 서야 나에게 떨어지는 것인가. 일단은 수도권이나 험지라고 생각하는 곳에 출마하는 사람들은 한동훈 안 돼. 내가 죽어. 김건희 라인이 아무리 세다 하더라도 내가 낙선하면 무슨 의미야? 안 돼. 김한길에 서자. 영남 쪽 아니야. 김건희야. 요렇게 지금 갈리는 게 아닌가. 오로지 자기 공천이에요. 김건희와 윤석열의 권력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건 아닌가. 김기현 때문에. 김기현이 당대표를 했어야 돼요. 근데 당대표를 박차고 출마하겠다로 가버리니까 이게 막 꼬인 겁니다. 윤석열은 너 출마하지 말고 당대표만 해. 그래야지 이런 난리가 안 일어난다고요. 김한길 얘기도 안 나오고 한동훈 얘기도 안 나오는데 김기현이 나 당대표 안 할래? 안녕! 윤석열이 경로한 이유가 있는 거죠. 지금 김기현 때문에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김기현이 들이받은 거라고요. 쫓겨난 게 아니라 김기현이 들이받은 거예요. <laughs> 국민의힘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모든 건 각 개개인의 공천 여부입니다. 어떤 의원이 무슨 말을 하는지 가만히 보고 있으면 내 공천에 뭐가 유리하냐, 이것만 있는 거고요. 공천이 끝나면 공천 받은 사람도 공천 못 받은 사람도 윤석열, 김건희 버려요. 내 선거에 도움이 안 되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되냐? 이 정권이 몰락하는 거예요. 물론 국민의힘의 의원들은 탄핵까지는 가기 싫겠지만 국민의힘 의원들이 안고 갈 수 없어서 버리는 신용만 해도 탄핵 국면으로 바로 접어듭니다. 왜냐하면 지은 죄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버틸 수가 있을까? 못 버팁니다. 자, 한동훈 비대위원장, 김한길 비대위원장, 김건희와 윤석열의 권력투쟁이 시작된 건가? 라는 저만의 아주 불손한 소설이었다. <laughs> 소설입니다. 저만의 생각이에요.